지난주 일요일이었습니다. 제 손자가 저를 도우려다가 문득 멈춰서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왜 이렇게 힘이 없어지셨어요? 예전엔 저보다 힘이 셌는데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언제부터인가 계단을 오를 때 숨이 차고 장을 볼 때도 무거운 것들을 들기가 힘들어졌다는 것을. 구십일 세인 지금도 매일 병원에서 환자를 보고 있지만 제 몸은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많이 변해 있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갑자기 팔다리에 힘이 빠진 것 같고 예전만큼 활기차지 못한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그럴 때마다 나도 저런 사람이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시지 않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영수 의사입니다. 올해로 구십일 세가 되었지만 여전히 매일 아침 일곱 시에 병원에 나가서 진료를 보고 있습니다. 지난 육십 년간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한 가지 확실하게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근육이 약해지는 것은 당연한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는 지금도 제 또래 친구들보다 훨씬 건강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삼십 분씩 산책을 하고 계단도 숨차지 않게 올라갑니다. 심지어 며칠 전에는 이십 킬로그램짜리 쌀포대를 혼자서 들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육십 년간 의학을 공부하고 실천하면서 발견한 단 하나의 습관 때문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그 비밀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먼저 여러분이 왜 이렇게 당황스러우셨는지 이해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거울을 보니 팔다리가 가늘어진 것 같고 계단을 오르면 다리가 후들거리고 무거운 것을 들 때 예전만큼 힘이 나오지 않는 이런 변화들을 겪으시면서 혼자서 얼마나 답답하셨을까요? 더 속상한 것은 주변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야 라고 말하거나 아예 신경도 쓰지 않는 경우가 많죠. 심지어 일부 의사들조차 연세를 생각하면 어쩔 수 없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점점 더 고립감을 느끼시고 자신감을 잃어가시는 겁니다. 내가 이제 정말 늙었구나 하면서 스스로를 포기하게 되시는 거죠. 지난달에 제게 온 팔십삼 세 박정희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할머니는 진료실에 들어오시자마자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이제 정말 쓸모없는 사람이 된 것 같아요. 딸이 장을 보러 갈 때 따라가려고 해도 엄마는 그냥 집에서 쉬세요라고 해요. 손자들도 저를 피해요. 제가 뭘 해주려고 해도 할머니는 힘들까봐 걱정돼라고 하면서 할머니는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예전에는 김치도 직접 담그고 청소도 혼자 다 했는데 이제는 빨래 한 바구니도 제대로 못 들겠어요. 왜 이렇게 됐을까요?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제 마음이 아픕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것이 잘못된 정보 때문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아무도 여러분에게 진실을 말해주지 않았을 뿐입니다. 의학계에서도 오랫동안 잘못 알려진 정보가 있었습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량이 줄어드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다라고 말이죠. 하지만 최근 이십 년간의 연구 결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근육량 감소의 가장 큰 원인은 나이가 아니라 근육을 제대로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우리 몸의 근육 단백질 합성 메커니즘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몸속에는 지금도 새로운 근육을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다만 그 스위치를 켜는 방법을 몰랐을 뿐입니다. 실제로 미국 하버드 의대의 연구에 따르면 구십 세가 넘은 노인도 적절한 자극을 주면 근육량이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할 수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저 역시 이 방법을 실천하면서 칠십 대보다 지금이 더 건강해졌습니다. 그렇다면 그 스위치는 무엇일까요? 바로 매일 아침 오 분간의 특별한 동작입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비싸지도 않습니다. 집에서 혼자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칠 일 안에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방법을 아침 근육 깨우기라고 부릅니다. 지난 십 년간 삼천 명이 넘는 어르신들이 이 방법으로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이제 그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단계. 일어나자마자 침대에서 하는 준비 동작. 눈을 뜨시자마자 침대에 그대로 누워서 시작합니다. 두 다리를 곧게 펴고 발목을 위아래로 열 번 움직입니다. 그 다음 발가락을 쭉 펴고 오므리기를 열 번 반복합니다. 이것만으로도 다리 전체 혈액순환이 활발해집니다. 잠들어 있던 근육들이 깨어나기 시작하는 거죠. 이 단계. 수건을 이용한 상체 깨우기. 이제 침대에서 일어나서 수건 하나를 준비하세요. 일반 목욕 수건이면 됩니다. 양손으로 수건 양끝을 잡고 머리 위로 들어 올립니다. 그 상태에서 수건을 뒤로 당기며 어깨뼈를 모으는 동작을 열 번 반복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힘을 많이 쓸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근육에 이제 일할 시간이야 라고 알려주는 신호만 보내면 됩니다. 삼 단계. 벽을 이용한 팔다리 협응 동작. 벽에서 한 팔 거리만큼 떨어져 서세요. 양손을 벽에 대고 팔굽혀펴기를 하듯이 몸을 벽 쪽으로 기울였다가 다시 밀어내는 동작을 다섯 번만 합니다. 너무 힘들면 삼 번만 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히 하는 것이지 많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 단계. 의자를 이용한 하체 강화. 든든한 의자 앞에 서서 의자에 앉았다가 일어나는 동작을 다섯 번 반복합니다. 이때 손은 의자 팔걸이나 등받이를 가볍게 잡아도 됩니다. 오 단계. 마무리 스트레칭. 두 팔을 위로 쭉 뻗어서 하늘을 향해 기지개를 켜듯이 십 초간 유지합니다. 그 다음 천천히 팔을 내리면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이렇게 총 다섯 번이면 끝입니다.
여기서 어르신들만의 특별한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수건 대신 문 손잡이나 수건걸이를 이용해도 됩니다. 또한 운동화를 신기 어려우시면 양말만 신어도 충분합니다. 바닥이 미끄러우시면 옥수수 전분을 살짝 뿌려서 미끄럼 방지를 하셔도 좋습니다. 왜 이 단순한 동작들이 효과가 있을까요? 과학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의 근육은 사용하지 않으면 없어진다, use it or lose it는 원칙을 따릅니다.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적절히 사용하면 다시 생긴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매일 아침 이 오 분간의 동작은 우리 몸의 모든 주요 근육군에 신호를 보냅니다. 오늘도 너희가 필요해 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 몸은 자동으로 그 근육들을 유지하고 강화하기 시작합니다. 또한 아침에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밤새 잠들어 있던 근육들을 깨우고 하루 종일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는 준비를 하는 거죠. 혈액순환도 좋아지고 신경계도 활성화됩니다. 이제 실제로 이 방법으로 변화를 경험한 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칠십팔 세 이순옥 할머니입니다. 할머니는 무릎이 아파서 계단 오르기가 힘들었는데 이 운동을 시작한 지 이 주 만에 계단을 오를 때 다리에 힘이 생긴 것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한 달 후에는 손자와 함께 동네 한 바퀴를 걸을 수 있게 됐다며 기뻐하셨죠. 할머니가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어요. 이런 간단한 동작으로 뭐가 달라질까 싶었거든요. 그런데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정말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지금은 며느리가 어머니 많이 좋아지셨네요 라고 할 정도예요. 두 번째는 팔십일 세 박철수 할아버지입니다. 할아버지는 혼자 사시면서 외로움을 많이 느끼셨는데 몸이 약해지면서 더욱 우울해지셨습니다. 할아버지 말씀, 근육 운동이라고 하니까 젊은 사람들이나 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 방법은 정말 쉽더라고요. 매일 아침 하다 보니 몸이 단단해지는 게 느껴져요. 요즘엔 아들이 아버지 건강해 보이신다고 해서 정말 기분이 좋아요. 세 번째는 팔십오 세 김말자 할머니입니다. 할머니는 당뇨병도 있으시고 혈압도 높아서 운동을 거의 못하셨는데 이 방법은 무리 없이 하실 수 있었습니다. 할머니 말씀. 병원에서는 운동하라고 하는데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어요. 헬스장 가기는 부담스럽고. 그런데 이 방법은 집에서 혼자 할 수 있어서 좋아요. 삼 주 정도 하니까 혈당도 조금씩 좋아지고 있어요. 이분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모두 가족과의 관계가 좋아졌다는 것입니다. 몸이 건강해지니까 자신감이 생기고, 자신감이 생기니까 가족들과의 대화도 많아지고 함께 할 수 있는 활동도 늘어났습니다. 더 이상 부담스러운 존재가 아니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가족이 된 거죠. 여러분, 절대로 늦지 않았습니다. 일 세인 저도 매일 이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칠십 대인 제 아내도, 팔십 대인 제 형님도 모두 이 방법으로 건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 안에 아직도 살아있는 근육을 깨우는 것입니다. 단 칠 일만 시도해보세요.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첫째 날에는 이게 무슨 소용이 있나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셋째 날쯤부터는 몸이 조금씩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일주일이 지나면 아, 정말 달라졌구나 하고 깨달으시게 될 거예요. 가족들이 느낄 겁니다. 어? 좀 달라지신 것 같은데? 하면서 관심을 가져줄 거예요. 하지만 무엇보다도 여러분 자신이 느끼실 겁니다. 거울을 보며 내가 이렇게 건강할 수 있구나 하는 기쁨을 경험하시게 될 거예요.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아직도 충분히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아직도 가족들에게 든든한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아직도 스스로를 위한 일들을 해낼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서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늘도 내 근육들아 함께 건강해지자. 그리고 오 분만 투자하세요. 그 오 분이 여러분의 하루를, 일주일을, 인생을 바꿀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과 같은 어르신들에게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말이죠. 또한 주변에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혼자서 고민하고 계실 어르신들에게 희망을 전해줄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무릎 관절을 이십 년 젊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